안녕하십니까, 목수사람들입니다. 제 뒤에 배경이 좀 특이한 게 나왔는데요. 맞습니다. 이 배경에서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제품 소개할 제품은 밀워키에서 3월 달에 출시한 M18 FIW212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제가 목수거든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장소를 협찬을 받았습니다. 협찬이라기보다는 그냥 강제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타이어도 풀러보고 여러가지 그런 거를 부탁을 드렸는데, 우선은 제가 이거를 안에를 한번 봤어요. 안에를 한번 봤는데, 와, 제가 군대 생활 때 이런 제품이 나왔으면 제 군 생활은 폈을 겁니다. 예전에 저는 인제에서도 더 먼 원풍에서 군 생활을 했는데 저는 운전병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레카차를 운전했는데 얼마나 타이어가 큰지 타이어 한번 바꾸려면은 제 이 체격이 아주 살이 빠질 정도입니다. 왜냐? 파이프를 끼고 그 복숭아를 위에 올라가서 폴짝폴짝 뛰면서 그거를 풀렀기 때문에 이 제품을 본 이후에 아, 이런 제품이 나왔으면은 정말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앞에 서두가 좀 많이 길었는데요. 한번 안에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베어툴이 있고, 그리고 충전기 12, 18 FC 금속 충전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0 배터리 2개. 여기 보시면 와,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제 손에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너무 콤팩트하기 때문에 협소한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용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사용할 일이 한 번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풀어볼까요? M18 FIW212의 다음으로 또 하나 출시된 게 있죠? 미드토크 렌치. 이걸 한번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토크 렌치 2지만 정식 명칭 M18 FMTIW2F12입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혀 꼬부라진 줄 알았습니다.
자, 또 한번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녀석보다는 무게가 좀 더 나갑니다. 여기 보시면 사용 설명서, 목수라서 이런 건 뭔 말인지 잘 모릅니다. 저는. 여기 에어툴 있고, 에어툴 한번 볼까요? 꺼내봐서. 네, 아까 그 녀석보다는 조금 묵직합니다. 네, 그리고 5.0 배터리 2개, 그리고 충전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도 한번 제대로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못하네.
되네. 되네. 그러니까 M18 FIW2도 풀리는 거네. 그러니까 타격 능력에서의 차이가 있는 거지, 대화. 미드토크보다 좀 힘이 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음성 다 지울 거야. 일단 중요한 건 내 음성부터 지울 거야. 딴 사람 음성이 중요하지 않고.
아니 다. 이 정도면은.
응.
네, 그러면은 아우, 이 뭐야? 그러면 진짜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까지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차 타이어 조금 한 두 달은 더 탈 수 있는데 제가 가져오라고 했거든요. 한번 사장님 한번 모시고, 사장님 좀 나오시는 걸 좀 꺼려 하셔서 뒤통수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장님께서 한번 먼저 미드토크2로 한번 타이어 휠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부탁합니다.
네.
잘 풀리네요. 휠 청소를 안 해서 쩔었네요. 힘도 안 들이고 풀립니다. 미드토크2는. 아, 이런 게 군대 있을 때 있었어야 되는데. 다 풀렸습니다. 사장님, 힘은 어떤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간단 명료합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장님, 이거는 놔두고 한번 이거 임팩트 렌치2 이걸로 한번 풀어볼까요? 뒷바퀴를 한번 풀어보시죠. 이게 작은 게 이게 풀러질까요? 풀리긴 풀립니다. 사장님, 근데 좀 힘들어하는 것 같진 않으세요?
네.
두 개 남았어요.
다 풀렸습니다. 사장님, 아까 미드토크 2보다는 느낌이 어떤 것 같습니까?
풀리기는 풀리는데 조금 약한 것 같은데요.
네네. 아, 힘이 좀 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스타렉스 이 정도 차량인데 2.5톤이나 5톤은 그러면은 이 임팩 렌치 이 작은 걸로는 좀 힘들겠다라는 판단이신 건가요?
네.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사장님, 그러면 오늘 왔으니까 타이어 갈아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여기 갑자기 들이닥쳐갖고 사장님이 당황하셨어요. 그래도 이렇게 장소를 협찬해 주시고 이렇게 직접 한번 풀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타이어는 싸게 갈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타이어 가게 사장님이 직접 한번 풀어보셨는데요. 사장님 의견으로는 미드토크는 정말 힘이 좋고 정말 좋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임팩 렌치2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풀리긴 풀렸는데 2.5톤이나 좀 중량 큰 차들은 좀 힘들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저는 타이어 풀리는 용도보다는 정비 쪽, 이거 보셨죠? 이게 너무 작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정비 쪽에 거기서 이거를 쓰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목수인 제가 봐도 이거 라이트도 이게 3개나 있어가지고 정말 요 날씨가 좀 어두워졌는데 캄캄한 데에서도 잘 풀릴 것 같아요. 엔진룸이나 이런 데 보면 이거는 진짜 정비 쪽에서, 이거는 타이어 쪽에서. 아, 제가 예전에 카센터 가면 저는 가만히 앉아 있질 않아요. 어떻게 정비를 하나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이 제가 목수라서 타카줄이라고 하는데요. 이 에어줄이 항상 보면 다리에 걸려요. 그래갖고 제 차에 막 기스난 적도 있고 막 그러는데, 제가 좀 과장된 표현일 수는 있는데 이 에어줄을 사용 안 하고 이걸로 그냥 풀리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정말 좋은 제품을 이번 달에 출시해 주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잘 풀립니다. 오, 사장님. 풀립니다. 힘 안 들이고 풀리네요. 아, 진짜 뭐.